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예요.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강남에 있는 미니카샵에 왔습니다. 아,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일로 좀 바빠가지고 최근에 이제 마트 방문기라든지 이런 것들 좀 어, 못 찍었던 부분이 있는데, 자, 오늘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NYPD, 네, 포드 익스플 포드 유틸리티 어 인터셉터 유틸리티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달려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찾아 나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니 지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자면, 여기 보시면 벤츠, 어, 검정색 버전 나왔고, 저는 아까 전부터 이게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와, 람보르기니 우라칸 스테라, 스트라토. 네, 요거 정말 멋있게 생겼죠. 그 다음에 네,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 네, 이게 또 새로운 신상품인데 요즘 길거리에서도 좀 꽤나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신차 금형으로 나왔고, 이전에 제가 좀 말씀, 어, 출시를 했었던 게 비엠더블유 알피나 비 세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네, 두 가지 버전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런 차, 요런 제품들은 이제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경호차라든지 아니면은 의전용 차량으로 이렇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눈에 맞췄던 게 스파키. 예, 스파키, 이건 타이니하고 이제, 어, 콜라보에서 나온 제품인데 쉘 버전으로 이렇게 두 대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그 다음에 여기 단품 제품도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네요. 그래서 예전에는 일 대 사십삼 스케일에 이제 그 레이싱카 위주로 만들었었던 브랜드가 최근 들어서 일 대 육십사 스케일에 도전을 하고 있어서 뭐 그 행보가 미니카 샵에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토미카 리미티드, 와, 이거는 좀 귀한 건데 이건 사실 일본에서도 구하기 쉽지 않은 라인인데 단종됐거든요. 이거 전부 다. 예, 지금은 생산하지 않는 라인인데 예전에 프리미엄 토미카 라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트리빈하고 토, 토, 프리미엄 토, 그 일반 스탠다드 토미카하고의 사이의 라인이라고 보시면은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어, 이런 것도 있네요. 히노 오백, 네, 걸프, 어, 트레일러인데, 아, 여기는 뭐 작은 차는 좀 두 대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래가지고 한 세 대 정도가 이제 실릴 것 같은, 네, 그런 제품이 있고, 여기 미니 지티 이제 크리스마스 에디션, 네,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링컨 카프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한 제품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네요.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 모델원이라는 브랜드가 눈에 띄는데, 도요타 하이에이스, 네, 신제, 신형 하이에이스 제품을 만들어진 부분이고, 그래서 흰색으로 해가지고, 네, 멋스러운 커스텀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들어서 이 모델원도 좀 많은, 어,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은, 좋은 부분이라서, 네, 타오바오에서 뿐만 아니라 미니카샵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비엠씨, 네, 비엠씨도 미쓰비시 에볼루션, 셀리카 에스티, 그 다음에 어, 스즈키 카푸치노, 어, 이것도 꽤나 인기 있는 차종인데 앙증맞고 귀엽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품이 들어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파라육사 보시게 되면은 파라육사 이천십이 년도 알유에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멋스러운 포르쉐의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네, 여기도 제가 이번에 모델 그 파라육사 그 도요타 프리우스 가지고 일본 경찰차 만들었었잖아요. 그 제품도 여기서 구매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모델 원도 오, 이런 것도, 이런 라인업도 있네. 네, 이건 약간 좀 프리미엄 라인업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현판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또 아크릴 케이스하고 동봉해가지고 포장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모델 원 보시게 되면 도요타 알파도, 어, 이것도 대부분 토미카에서 또 출시된 차종이라서 굉장히, 예, 여러분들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야, 도요타 랜드크루저 이백오십 너무나도 예쁘게 생겼죠. 은색 버전도 괜찮게 생겼고, 요런 것들은 이제 독일 경찰차, 요런 것들은, 어, 한국 경찰차, 일본 경찰차로 만들어도, 예, 근데 일, 한국 경찰차는 약간 구형 버전을 만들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한 제품들, 예전에는 미니카샵이 타이니하고 이렇게 에라카하고 뭐 여러 가지, 네, 이렇게 제품 그 브랜드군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좀 많이 다양하지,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요즘, 네, 잘 되고 있는 그런 디-, 또 좋은 디테일들의, 어, 제품들이 이렇게 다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제품도 있네요. 이런 제품들도 있고, 탑 시크릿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한정판 비엠씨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제품들이 있고요. 모델 원 이런 것도 있네. 파란색에 흰색 이런 것들 좀 스포티한 아울, 아웃, 오프로드 차량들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타이니도 신제품들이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닛산 세드릭, 네, 새로 나온 금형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그 밖에는 네, 원래 있었던 제품들이고, 여기도 모델 원이 있네. 하이에스 검정색하고 흰색. 그 다음에 오, 요 제품은 모델 원은 아닌데 푸조, 네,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게 생긴, 네, 그런, 요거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프랑스 경찰차로 이제 만들 수 있는 아주 앙증맞고 귀여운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제품들도 여기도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네, 맥라렌, 혼다 시빅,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 맥라렌, 그 다음에 벤츠, 닛산 Z, 닛산 페어레이디 Z, 혼다 시빅. 아래 내려다 보시면은 우라칸 스트라노, 그리고 마즈다 알엑스 세븐, 알파이노, 오, 이런 색깔도 있구나. 빨간색, 레드 색상으로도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포드 지티, 혼다 시빅 타입 R, 부가티, 부가티 이런 제품, 이런 색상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네요. 인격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그린라이트 신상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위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 부분인데, 네, NYPD 이천이십삼 년도 포드 폴리스 인터셉터 유틸리티, 제가 요거 때문에 온 거죠. 네, 이전에 있었던, 네, 포드 인터셉터 유틸리티와 다르게 초록색, 파란색, 하얀색 이렇게 조화롭게 이루어진 엔와이피디의 네, 새로운 이제 exclusive 버전으로 나오게 된 그런 제품이고요. 한정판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 트럭 시리즈 중에서 눈여겨볼 수 있는 게 이천십구 년도 인터내셔널 듀라스타 이 사천사백 tow truck이 나왔는데, 이건 굉장히 이제 예전에는 귀해가지고 이제 구하기 어려웠었던 NYPD 버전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뉴욕 경찰 버전은 맞는데 NYPD 버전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 굉장히 네, 예전부터 견인차 이거 굉장히 이제 이베이나 이런 그 미국 사이트에서도 굉장히 구하기 어려웠었던 제품인데 이 제품이 리뉴얼 돼가지고 다시 나오게 된 부분입니다. 최근 들어서 요 그린라이트 퀄리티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게, 이게 어, 새로운 공장에서 만들게 되면 이 blister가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은 일반적인 이제 그린라이트 원, 어, 원, 원래 제품이라 하더라도 퀄리티가 많이 개선되고 향상된 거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가지 제품을 준비해 봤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 제품은 굉장히 딱딱한 blister 형태로 되어 있고, 요건 조금 물렁물렁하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번에 새롭게 나오게 된 공장에서 만들어낸 제품이라서 퀄리티가 훨씬 더 좋은 편이라서 이렇게 네, 구분을 하셔서 또 쇼핑을 하실 때 참조를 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제품군들이 있고, 새로 나온 제품들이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은 블랙 밴디트 시리즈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클래식 차량들, 요런 것들도 퀄리티가 굉장히 향상돼서 네, 다시 출시하게 된 부분이라 굉장히 어, 인상 깊다고 생각이 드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요런 식으로 약간 클래식한 차량들도 네, 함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하버스, 하베스터 스카우트 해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멋스럽고 멋, 어, 멋스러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닛산 패트롤도 약간 군용, 네, 군용 차량 색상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군용 차량들하고 같이 놔두게 되면 너무나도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번에 NYPD 신상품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 소개해드리자면 이천십구 년도 닷지 듀랑고 버전으로 이렇게 데칼 시트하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제 이런, 어, 일렬 번호라든지 이런 것들 커스텀 할 수 있게 나오게 된 세트이고, 그 다음에 네, 천구백팔십구 년도 쉐보레 카프리스로 나오게 된 네, 네, 새로운 뉴욕 경찰 버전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넘버 데칼 시트가 들어가 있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요런 트럭 제품들도 히친토 시리즈들도 다양하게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이 많이 이렇게 또, 어, 즐비하게 있는 부분이네요. 다 자유롭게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전에 출시됐었던 제품군들도 많이 이제 나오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음, 여기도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소방차, 요것도 이천십구 년도 스텝밴으로 나오게 된 네, 그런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뉴욕 경찰, 교통경찰 버전으로 소개를 해드렸던 그 차종하고 같은 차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데칼이 좀 달라진 부분, 디자인이 달라진 부분을 참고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일 대 사십삼 스케일 제품들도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린라이트에서 출시하게 된 다양한 차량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 이것도 멋있게 생겼다, 그죠? 이런 식으로 네, 일 대 사십삼 스케일의 제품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살짝 서칭을 좀 해봤는데 이게 좀 저도 긴가민가한 부분이 있어서, 왜냐면 요것도 네, 새롭게 만든 성조기의 모티브를 받아서 네, 만든 디자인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엔와이피디가 원래 이 이천이십삼 년도 버전의 포드 인터셉터 유틸리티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진짜로 쓰기 시작하면서 실제 인터넷에 보면 차량 사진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들 실제로 이제 어, 고증을 거쳐가지고 만들어낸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티비 새로 들어온 NYPD 경찰차하고 다양한 상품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 찾아나서는 미니카티비 브이로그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